안녕하세요. 오늘 소개시켜드릴 매물 제일모빌의 드림스페이스 52. 이 모델 같은 경우는 현재 28,000km 탔고요. 연식은 2019년식이고요. 2종 보통 면허로 가능하시고 5인승 차로 되어 있고 오토 매물입니다. 내외관 꽤 깔끔하던데 한번 같이 한번 보시고 나머지 뭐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위쪽에 벙커베드 라인은 창문 중앙 정도까지 떨어지니까 한 두 분 정도 되는 사이즈가 될 것 같고요. 측면부 쪽으로 돌아보시면 요 한 20cm 정도 되는 백밀러 연장이 되어 있고, 요 뒤쪽 라인도 한쪽 당 20cm 정도 늘려놓은 그런 차량이에요. 위쪽에 벙커 베드 쪽에 창문 설치되어 있고요. 어닝도 튤립 걸로 해서 한 4m 정도 되는 사이즈로 되어 있어요. 그 밑에 어닝 등 달려 있고요. 올라가는데 이렇게 카라반 도어 유럽식으로 달려 있고 아래쪽에 스텝도 되어 있습니다. 올라가는 라인에 손잡이도 되어서 안전하게 되어 있고요. 그 옆쪽으로는 외부에서 TV 볼 수 있는 TV 들어 있고 그 위에 주방 창문 되어 있습니다. 바퀴도 이 허브 스페이스 연장되어서 외부로 좀 많이 빼놓은 상태예요. 그 고정식 변기 빼는 곳, 그리고 화장실에서 볼 수 있는 창문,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후면부 보시면 저 후방 카메라 되어 있고요. 4채널 블랙박스라서 양쪽에 그리고 뒤쪽에 하나 더 카메라가 달려 있어요. 침실에서 볼 수 있는 슬라이딩 창문과 자전거 캐리어, 그리고 위로 올라갈 수 있는 사다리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하단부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판스프링 보강된 거 보이시고요. 그리고 허브 스페이스 연장된 거 보이시고 undercoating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outrigger도 달려 있습니다. 자, 측면부로 넘어가 볼게요. 측면부에는 외부에서 짐 넣는 곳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위쪽으로는 침실 창문이 크게 달려 있어요. 그리고 12V 전기 쓰는 곳, 외부에서 전기 충전하는 곳, 물 충전하는 곳, 환풍구 뚫려 있고요. 외부 샤워기도 이쪽에 달려 있습니다.
자, 기름 넣는 곳 이쪽에 되어 있고 거실 창문도 크게 뚫려 있네요. 위쪽에 보시면 벙커 창문도 되어 있고요. 자, 4채널 블랙박스의 카메라 백밀러 위쪽으로 달려 있고요. 승차 공간 보여드릴게요. 승차 공간 딱 열자마자 시트 리무진 시트로 바꿔져 있고요. 그리고 4채널 블랙박스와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뭐 진짜 깨끗한데요. 2만을 넘게 탔는데도 내부가 되게 깨끗합니다. 이런 부분은 비닐도 지금 아직 안 뜯어 있는 상태네요. 여기 다 뭐 그냥 새 것처럼 사용하셨어요. 차량을 엄청 아끼셨나 본데요. 자, 캠핑카 내부 한번 들어가 볼까요? 예, 내부 들어왔습니다. 내부 들어오게 되면 이런 식으로 모기장 되어 있고요. 아이고, 이거 잘 안 닫지. 그 밑에 쪽으로 신발장 이렇게 템버도로 양쪽으로 열리게 되어 있고, 뭐 넣어놓을 수 있는 수납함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컨트롤러가 위쪽에 안 달리고 밑에 쪽에 달려 있어요. 요렇게 달려 있으면 되게 사용하시기는 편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오디오 인버터 조작 장치가 이쪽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스카이라이프도 달려 있어서 뭐 요새 스마트 TV가 좋긴 하지만 약간 연세 있으신 분들은 그런 거 사용 못 하시는 분들한테도 요런 원래 요런 스카이라이프 같은 경우는 집에서 쓰는 것처럼 쓸 수 있기 때문에 부담감이 없을 것 같아요. 위쪽에는 나머지는 상부장으로 처리하셨고요. 그 뒤쪽 보시면은 한 두 분 정도 주무실 수 있는 벙커 베드가 있고요. 양쪽에 창문과 뭐 요렇게 안전장치 꽂는 곳 되어 있습니다. 자, 위쪽에는 콘센트 같은 경우도 달아놨고요. 하늘 보는 창문도 이렇게 높아지는 구간에 달아 놓으셨어요. 자, 제가 지금 앉은 요 공간 메인 식사하는 곳이고요. 뒤쪽에 어른들 앉고 이쪽에 아이들 앉는다면 3명 정도 여기 앉고 앞쪽에 두 분 앉아서 한 5분 정도 식사 가능한 공간이고요. 내리시면 한 2분 정도 주무실 수 있는 침대 사이즈가 나옵니다. 그리고 요 뒤쪽으로 넘어갈 수도 있게끔 요 등받이 내리시면 앞으로 넘어갈 수 있고요. 그리고 요거 방풍 차단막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전면부는 요렇게 설명드리면 되고, 요 부분에 두 군데가 안전벨트가 있어서 이렇게 앉아서 5인승 갈 수 있는 그런 차량이고요.
냉장고 위에 에어컨, 이렇게 제일모빌은 요 냉장고 색깔까지 가구 색깔하고 맞춘 게 특징이죠. 예. 가구 색깔도 뭐 화이트 and 원목으로 되어 있어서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뒤쪽 넘어가서 제가 나머지 설명 드릴게요. 뒤쪽으로 넘어왔는데요. 뒤쪽으로 넘어오면 주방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 수전, 그리고 싱크볼, 이런 거는 뭐 비닐도 안 뜯었네요 아직. 그리고 위쪽에는 상부장으로 들어가 있고요. 간단한 양념장 넣을 수 있는 공간, 밖을 볼 수 있는 창문. 그 아래쪽으로는 전자레인지와 하부 수납함, 레일식 수납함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그 앞쪽에 이제 맥스팬 달려 있고요. 그리고 이 주방 공간에서 화장실 공간으로 바로 이어지면서 이런 템버도어 되어 있고, 그 안쪽으로 고정식 변기와 그리고 상부장, 그리고 세면대, 샤워기 이렇게 되어 있어서 화장실 사이즈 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제품 굉장히 매력적일 겁니다. 환풍구 등 물론 되어 있고요. 자, 이 공간 약간 높긴 한데 기본적으로 이렇게 침상을 높였다는 건 트렁크 공간이 크다는 얘기입니다. 트렁크 공간을 키우기 위해 침상 공간을 조금 높였고요. 이 공간에는 두 분 정도 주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밖을 볼 수 있는 창문이 양쪽으로 크게 되어 있어서 개방감도 물론 좋고요. 상부장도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어서 뭐 베개 같은 거나 침낭 같은 거 넣어놓기 편하고, 위쪽에는 하늘 볼 수 있는 창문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벽 쪽에 이렇게 보시면 보일러 켜는 장치, 제일모빌은 맥스히터죠. 맥스히터가 바닥난방, 침상난방, 뭐 히터, 그리고 온수 이런 거 잘 되는 그런 제품입니다. 그 아래쪽으로는 적산계, 배터리가 1080이니까 요 정도 사이즈에서는 거진 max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전체적으로 한번 말씀드렸고 옵션 및 판매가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옵션 같은 경우는 인산철 배터리 1080, 인버터 2kW, 알터 130짜리 들어가 있고요. 한전 주행 충전기 되고 태양광 300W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맥스 히터 들어가 있고요. 천정형 DC 에어컨 들어가 있습니다. 개수대, 냉장고 150m, 고정식 변기, TV 2대, 청수 150, 오수 70 들어가 있고요. 외부에는 어닝, 내비게이션, 블랙박스, 후방 카메라, 자전거 캐리어, 외부 사다리 이런 식의 옵션이 들어가 있고 하부 보강이 되어 있습니다. 자, 요 모델 지금 고객님께서 판매가로 제시하신 금액은 5,700만 원입니다. 사용감이 진짜 별로 없고요. 가구 상태도 아직 뭐 이렇게 사용한 흔적이 별로 없을 정도로 관리를 잘 하셨어요. 이 모델 관심 있으시면 저희 캠타요 매장으로 전화하시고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여러분이 보고 있는 이곳은 경기도 여주에 위치한 캠타요 매장입니다. 모터홈, 카라반, 트레일러, 트럭 캠퍼까지 다양한 캠핑카가 모여있는 이곳. 캠핑카 제작 전문가가 직접 운영하기에 정확한 안내와 수리가 가능합니다. 캠타요에서는 고객님의 차량을 위탁 판매, 인증 캠핑카 서비스, 캠타요 전국망 구축을 통한 서비스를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캠핑카 사고 팔 땐 캠타요와 함께라면 쉬워집니다. 지금까지 캠타요였습니다. 구독은 힘이 됩니다.